안녕하세요. 오늘은 무선 미니 틈새 청소기의 놀라운 필요성과 편리함, 그리고 실생활에서의 다채로운 활용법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무선 미니 틈새 청소기는 이름 그대로 좁고 깊은 틈새를 청소하는 데 특화된 제품입니다. 일반 청소기로는 접근하기 어려운 키보드 사이, 창틀 구석, 소파 틈새, 심지어 차량 내부까지 이 작은 청소기 하나면 해결됩니다. 가벼운 무게와 콤팩트한 디자인은 휴대성을 극대화합니다. 생수 한 병보다 가벼운 무게로 언제 어디든 들고 다닐 수 있으며 차량 콘솔 박스나 책상 서랍에도 쏙 들어가는 크기죠. 무선이기 때문에 전원 콘센트 위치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작다고 얕보지 마세요. 강력한 흡입력은 먼지, 머리카락은 물론이고 과자 부스러기까지 깔끔하게 제거합니다. 소개하고 있는 이 제품은 동전까지 들어올릴 정도의 힘을 자랑하죠. 디씨 모터를 탑재하여 더욱 강력하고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합니다. 다양한 노즐과 브러쉬를 활용하면 활용도는 더욱 높아집니다. 좁은 틈새용 노즐, 브러쉬 노즐 등을 바꿔가며 상황에 맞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차량용으로 유용한데요. 컵홀더나 시트 틈새의 먼지를 말끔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으며 투명 먼지통을 통해 흡입 상태를 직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지통과 필터는 분리하여 물 세척이 가능하므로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죠. 헤파 필터를 내장하여 미세먼지까지 걸러주고 있습니다. 무선 미니 틈새 청소기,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작지만 강력한 성능으로 여러분의 생활 공간을 더욱 깨끗하고 쾌적하게 만들어 보세요.